안녕하세요. 가톨릭 영성심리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몸이 아플 때는 잠시 휴식을 취하면서 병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심각한 병인 경우에는 병원에 가야지 고칠 수 있죠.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의 아픈 정도를 고려해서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지 따로 상담을 받아야 하는 문제인지 체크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자신의 심리 상태를 스스로 진단할 수 있는 항목입니다. 이 가운데 10개 이상 해당이 된다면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1. 이유 없이 복부가 아프거나 목이 자주 결리거나 안면이 자꾸 미세하게 떨린다. 위궤양에 시달리거나 턱관절이 이유 없이 아프다. 2. 평소보다 잠이 많아져서 할 일을 못하는 경우가 있다. 3. 마지못해 하는 일이 많아졌다. 4. 다른 사람을 배려하기보다 일을 성공하는 데 먼저 신경 쓴다. 5. 행동이 굼떠서 주위 사람들에게 답답하다는 말을 듣는다. 6. 해야 할 일을 제 시간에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7. 다른 사람이 부탁할 때 일을 잘 들어오지 않는다. 8. 남을 비판하는 유머를 즐긴다. 9. 빈정거리는 말투나 냉소적인 태도 때문에 지적받은 적이 있다. 10. 자주 한숨을 쉰다. 11. 예의를 차리는 일이 부자연스럽게 느껴진다. 12. 기분은 그렇지 않은데 지나치게 쾌활한 척할 때가 있다. 13. 잠을 못 자거나 악몽을 자주 꾼다. 14. 의욕이 없고 우울하다. 15. 사소한 일인데도 과도하게 짜증이 난다. 자, 심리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다음 같은 경향을 보입니다. 호기심이 많다. 처음에는 자기 자신에만 관심을 갖지만 점차 추상적 가치나 이념에도 관심을 갖는다. 그리고 어떤 상황이든 온전히 참여한다. 어느 자리에서든 적응이 빠르다. 불편한 상황을 받아들일 줄 알기 때문이다. 고통, 정욕, 공포, 좌절을 다룰 줄 안다. 자신의 약함을 알고 있기에 스스로를 인정하고 다른 사람들의 행동에도 아량을 보인다. 자, 심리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은 자신의 인간적인 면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사회 안의 작은 갈등 안에서도 더불어 살 수 있고 최선을 다해서 진정한 자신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반면 심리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대체로 지시받은 대로 행동하고 결정합니다. 그래서 타인의 시선을 늘 신경 쓰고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함으로 스스로 무언가를 선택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유롭게 선택할 기회를 주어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합니다. 삶의 열쇠를 쥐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문을 열고 나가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선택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 미래에 대한 시야도 자연스레 좁아집니다. 또한 이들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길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행동과 사고, 감정의 불쾌함을 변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삶의 어두운 측면을 마주하는 것을 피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를 인정하지 못하고 이른바 방어를 사용한다면 심리적으로 건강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방어는 나 자신이 완벽하지 않고 나약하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혹은 삶이 공평하지 않는다는 걸 인정할 때 나오는 반응이라고 합니다. 이런 반응은 무의식 중에 습관이 되어버립니다. 특히 이러한 방어가 습관이 되면 마음에 건강하지 못한 부분이 점차 늘어납니다. 이렇게 나 스스로 심리적으로 불안정하고 건강하지 못한 것 같다고 생각되는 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처방이 있습니다. 바로 의미 있는 활동을 해보는 것입니다. 봉사활동도 좋고 심리적으로 가장 안정될 수 있는 취미를 찾아서 몰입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일에 몰입하면 자존감이 커집니다. 또한 어떠한 경험이든 기분 좋게 받아들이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한 경험을 새롭게 바라보고 분석해야 됩니다. 이런 훈련들은 우물안 개구리처럼 행동하는 것을 멈추도록 도와줍니다. 편식하지 않는 아이들이 건강하듯 어떤 사람들이든 잘 만나고 잘 어울리는 사람들이 건강합니다. 내가 미워하는 사람과 좋아하는 사람 얼마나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미워하는 사람의 이름을 부르며 그 사람과 대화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유익합니다. 그런 작업을 하다 보면 나를 둘러싸고 있던 무거운 안개가 걷히며 가려져 있던 지평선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강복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